옛날에 저런 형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무슨 뭘 이렇게 와서 던지고 갔는데 그게 진짜 맞았어.
맞아, 그러신 분이 있었어.
저 형님 어디 관계자인가?
네, 관계자시면 스포하시면 안 될 텐데.
형님 어디 관계자세요?
뭐 어디서 일하실 수도 있지.
아니 진짜 왜 내가 저 얘기를 진짜처럼 느껴지냐면, 내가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뿌꾸형 20챔 리디거 7카 vs 21챔 리디거 은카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아, 나는 급여 괜찮으면은 그 21챔.
무조건 21. 무조건 21. 그렇지. 무조건 21.
아니 이게 여러분들 이번에 또 올라왔더라고. 넥슨의 개발자 친구가 있습니다. 아, 넥슨의 개발자 친구 시즌 이름이 레전더리요. 잠깐만, 저 형님 이름 뭐라고 했지? 레전더리 새 시즌 이름이.
그거네, 아는 지인.
아, 아까 스포 금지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형님 다 스포 하셨는데?
아, 다 말하셨는데, 형님?
형님 스포 금지라고 했는데 형이 다 말했는데요?
싹 다 말하셨는데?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니 왜냐면 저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봤어? 이게 존나 족간지야 포스터가. 이거 봐봐.
지렸다. 어,
지성이 형 존나 멋있잖아. 그지?
솔직히 좀 멋있긴 하다. 칠성화.
이게 진짜 개간지야. 근데 이게 진짜 실제로 EA에 그 올라온 사진이거든요?
올라온 거잖아. 어.
이게 실제로 EA에 올라온 사진이라서 아마도 요거는 이제 22에는 나올 것 같은데 마블이랑 이제 딱 에디션 해가지고 같이 싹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성이 형님이 나올 것 같고, 무엇보다 사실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기대할 수 있는 게 야야투레, 우리가 계속 야야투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게 이제 피파에 좀 없던 새로운 선수니까, 그러니까 농협은 있지만 마르키시오도 마찬가지고 약간 조금 써볼 수 있는 느낌 아닐까.
야투. 아, 그쵸. 똑같죠? 그렇죠.
아, 이게 물론 있긴 해, 있긴 한데 이것도 보면은 진짜 체형적인 부분이 나름 만약에 여기서 양발로 하나만 나온다?
아이씨. 중미로 괜찮아요.
그럼 이거는 솔직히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
수미, 수미. 그렇죠.
아니 생각해보면은 그 누구지?
아, 누구요?
걔 인테리어 이번에 양발로 새로 나왔잖아.
아, 수미.
김민재의 데뷔는 못 봤어. 형 어제 그 방송하고 바로 가가지고 너무 골아 떨어져가지고
어.
어제 방송 오래 했잖아.
어제 엄청 오래 했죠.
그래가지고 바로 골아 떠져버렸네. 브로조비치, 맞아.
브로조비치 맞아, 브로조비치.
브로조비치 맨키로 약간 양발 나오면은,
아유, 그래도 막쇼 형님인데.
근데 이제 이게 아이콘이면은 되게 비쌀 것 같은데, 만약에 그 하위 시즌이면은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멈출 것 같아.
아, 아이콘. 아, 우리가 지금 있는 히어로 시즌. 아유, 도노번 형님.
도노번 형님도 피파에 있는데 생제잖아.
생제죠? 한 시즌이 끝이었나 그럴까 아마?
이거 만약에 나오면은 이것도 그 제한 풀릴 수도 있겠고.
아, 주공까지 나왔었네. 맞네, 랜덤 도노번.
저 잠버릇 없어요. 저는 그냥 잡니다. 예, 잠버릇은 없고.
잠버릇이 만세하고 자요.
아, 만세하고 자, 만세하고. 아무튼간에 마블 콜라보레이션으로
근데 지성이 진짜 멋있다.
지성이 형님의 미패가 만약에 이렇게만 나온다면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히어로 시즌이 나온다면 지금 있는 히어로에서 추가될 가능성도 높아요.
맞아요. 지금 있는 히어로 저거.
예, 왜냐면 지금 히어로가 있으니까 오버롤 106 이상의 히어로 시즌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뿌꾸형 만약에 축회에 나온다면 50만원 현질할 만하겠지.
할만은 한데 솔직히 별로 깔 거 없을 것 같아. 왜냐면 50만원에 막 열쇠 들어가고 하니까 생각보다 메인 아이템 빼고는 막 몇 개 클릭할 게 없을 것 같은 느낌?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요, 우리가 여기서 쓰는 게 저거밖에 없네. 지놀라 조콜밖에 없네.
그래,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지놀라도 양발에 쓰는 거고 조콜도 양발에 쓰는 거야. 하이 버전으로 조콜을.
그 모리엔테스 양발인데 은근히 안 쓰고,
맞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러네.
피파에서 쓰는 선수가 지금 히어로에는 지놀라, 조콜 외에는 크게 없는 것 같아. 물론 뭐 밀리토 쓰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니, 물론 전체적으로 다 쓰시는 분 있긴 하지. 근데 그치.
대중적으로 이게 좀 쓰는 게 대회만 봐도 지놀라는 나오잖아.
픽이 되잖아. 픽이 되잖아. 픽이 되는데 나머지는 잘 안 쓰니까 사람들이. 지놀라는 진짜 저번 대회부터 픽도 계속돼.
저 얘기가 맞는 것 같아. 막상 나오면 쓴다고 하는데 막상 나오면 아무도 잘 안 쓰는 게 <laughs> 스탯이랑 이제 발 이게 좀 중요하지.
그 스텝 보고 그러는 거야. 양발, 그치.
봤어요, 기이애님. 예. 그 금카도전 나중에 할 수 있으면 한다고. 오늘 일단은 프릭스 경기 있고요. 오늘 그리고 CW 경기 있고 오늘 대전 경기도 있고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대전. 대전 어제 힘들게 올라왔죠.
존복이랑 맞바랑 비긴 4경기 들어간 거 모르는데? 그죠? 들어갔었어?
근데 원래 들어왔었는데 뭐 딱히 한 게 없잖아.
없지, 욕먹을까봐.
이게 뭔가 하고 싶은데 괜히 했다가 큰일 나 진짜.
아마 그것도 잘못 건드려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물타기 오지게 되면 이제
내 거 건드렸다고 <laughs> 이제 막 그래버리면 스킵 좀 하라 그러냐고요.
큰일 나.
모르겠어요 형님. 스킵은 할지 말지. 제가 누르는 게 아니어서.
네, 그래서 나갔어요. <laughs> 준효 오늘 나와요.
그러니까 독일도 예, 거의 완성이긴 한데 아무튼간에 뭐 히어로 시즌 나올 거면 얼른 나와라.
네.